저는 대학에서 이제 생물학을 전공을 하고 학부 이후로 미국에서 이제 잠깐 의대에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 첫 직장이 병원에서 임상팀에 근무를 하게 됐는데, 거기서 이제 피부하고 두피의 메커니즘, 그리고 기계하고 그 제품들의 침투라든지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. 모공을 당연히 깨끗이 한 상태에서 화장품을 발라줘야 조금 더 침투가 잘 될 것이고, 또 모공을 스티머나 조금 손으로 열감도 주고 마사지를 해서 blood circulation이라고 하죠. 이제 혈액순환도 좋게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침투가 될 것이고, 또 그런 좋은 유효 성분들이 이제 피부에도 다 전달이 되고, 그래서 그런 메커니즘을 이제 조금 알다 보니까 그러면은 가정에서 어떻게 하면은 그 기계들을 손쉽게 구매를 해서 사용할 수 있을까? 저한테는 그게 첫 번째 회사 설립의 목적이었습니다. 요새 이제 트렌드 자체가 째고 꼬매고 하는 그런 수술들은 조금 기피하는 성향들이 세계적인 트렌드입니다. 그래서 레이저 장비를 이용해서 시술, 그러니까 수술 단계를 가면은 이제 뭐 시술이라 해서 피가 안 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더 가볍고 환자분들이 일상 회복에 좀 더 빠른 그런 그 시술로 트렌드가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의료 장비, 그다음에 미용 장비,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홈 케어 쪽으로 조금 더 각광을 받게 됐어요. 그래서 일부 분야에서는 매출이 조금 더 증대된 부분도 있고, 피부 영역에 해당하는 의료 미용 기기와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솔루션 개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제가 의사 입장에서 이 기계를 사용한다고 생각을 해보니까 불필요한 것들이 너무 많았습니다. 사실 의료기기도 피부과 쪽 장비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세 가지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, 많은 병원들을 가보니까 기계가 그냥 열 대도 넘은 데도 있고, 뭐 기본이 대여섯 대씩 되고 있고, 또 의사들이 그거를 사용할 때 아무리 그 간호사들이 서포트를 해주신다고 하지만은 장소도 비좁고 금액도 너무 비싸고 너무 안 좋은 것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에너지원이 같이 쓸 수 있는 성형외과에서 뭐 꼬매고 째고 수술을 하게 되면 그 회복 시간이 굉장히 그 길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지금 트렌드 자체가 요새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기피하고 조금 리드 타임이 짧은 거, 바로 일상에서 오늘 시술을 해도 내일부터 화장도 하고 사람들도 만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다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필요한 장비를 저희 제이엔엘에서 알앤디부터 제작까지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
저도 이제 이공계 출신이고 성향 자체가 연구 쪽으로 하다 보니까 마케팅에 대한 중요도를 사실 그렇게까지 중요하다고 생각을 안 했었습니다. 그러니까 제 착각이었었죠. 그래서 막상 시장에 박람회를 나갔을 때 지금은 노하우가 생겨서 뭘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지만은 처음에는 영문 카탈로그만 하나 번역을 해서 그냥 나갔을 때 굉장히 힘들었고, 또 언어 면에서도 우리가 영어를 한다고는 하지만은 해외 박람회를 가다 보면은 꼭 영어권 사람들만 오는 것도 아니거든요. 저희가 한국에서 조금 유명하다고 해도 외국에 나갔을 때는 다 외국 바이어분들이 볼 때는 처음 보는 제품이나 마찬가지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그 똑같은 박람회 활동을 십, 한 칠 년간 하다 보니까 지금 노하우가 굉장히 많이 생겨서 지금은 박람회 나가자마자 매출이 당연히 생기고 했는데, 처음에는 매출도 당연히 없었고 바이어들도 어떻게 발굴을 하고 또 바이어들이 대화하는 게 물으시는 게 다 틀렸거든요. 어떤 분들은 소량 구매를 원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저희한테 투자를 원하시는 분도 있었고, 이런 것들을 어떻게 대처를 해 나가야 되는지 미리 준비를 안 하고 간 상태여서 한 이, 삼 년 동안은 굉장히 고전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저희의 엔드 유저는 물론 소비자이기도 하지만은 소비자한테 비투씨로 바로 가는 것이 아니고 비투비라고 표현을 하면은 고급 피부샵이나 피부과 클리닉이 저희한테는 고객이고 거기에서 소비자들한테 가는 단계를 꼭 거쳐야 되기 때문에, 그래서 저희가 제일 중요한 것은 교육이거든요. 바이어분들을 만나서 이거를 시연도 해줘야 되고 교육도 해줘야 되고 그래야 매출이 더 오르는 그런 구도거든요. 제이앤엘 같은 경우는 이천오 년도에 설립을 했는데요. 그 다음 해 이천육 년도에 성남 메디바이오라는 행사를, 서-, 그 전에는 명칭이 이제 성남산업진흥재단이었습니다. 그때 킹스타워에서 그 메디칼 쪽으로 유망 바이어들을 초청을 해주셔서 저희 같은 중소기업들하고 매칭을 시켜주셨어요. 저희가 수출 처음이 그 메디바이오에서 독일하고 터키, 이란 이렇게 세 곳에 금액은 굉장히 작았지만 그쪽을 처음으로 수출을 시작을 하게 됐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성남산업진흥원과 저희 회사의 관계는 저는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. 제가 전 세계를 사실 팔십오 개국을 다, 다녔거든요. 이렇게 기업의 지원을 많이 해주는 국가가 많지 않습니다. 대한민국이란 나라는 국가 지자체 지원 제도가 저는 굉장히 잘 돼 있는 나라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성남산업진흥원은 저는 일 위라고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많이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뭐 여러 가지 재단도 그렇고 진흥원도 그렇고 지방자치제 단, 자체에서도 그렇고 지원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근데 그런 프로그램의 모토가 된 게 저는 성남산업진흥원이라고 생각을 해요. 한 시즌도 빠짐없이 저희한테 맞는 프로그램이 있으면은 지원을 다 했던 것 같습니다. 또 가장 큰 거는 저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박람회 비용은 사실 금액이 조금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. 그런데 인증 비용이 보이지 않는 비용들이 많이 들어요. 회사에서 연구 이런 레시피라든지 회로도나 그거 준비하는 건 당연한 거고, 하나하나 그 인증 안전성에 대한 것 모든 것들을 다 인증을 거쳐야 돼요. 근데 그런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. 근데 이 제품 하나에 그 대략적으로 저도 뭐 자세하게 금액은 계산은 안 했지만 인증 비용만 한 사억 이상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팔기 위해서 이 제품하고 가장 최적화된 앰플들, 우리 이제 모회사인 아마루스에서 생산하는 이 앰플들과 같이 판매를 하게 되는데, 그러면 그 앰플들도 각 국가마다 허가를 또 다 받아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정말 준비하는데 시간도 너무 많이 걸렸고 또 돈도 너무 많이 들었고 힘이 들었었죠. 이제 제가 조금 많이 당황했는데요. 프로그램이 굉장히 진흥원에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인증을 화장품으로 받는 거는 화장품으로도 지원도 해주시고요. 또 저희같이 기계, 미용기기, 의료기기가 또 범위가 또 다 틀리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부분도 다 지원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그리고 독일이라는 국가의 메디카는 세계에서 일 위 의료기기 미용 장비 박람회입니다. 제가 독일에 갔을 때 정말 코로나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가들의 바이어들이 오셨어요. 독일이지만 유럽 쪽 바이어들은 물론이고 지씨씨 국가, 그러니까 중동 주변 국가들, 그리고 미국, 세계 각지에서 정말 우리가 흔히 이름만 대면 알만한 빅 바이어들이 다 오시더라고요. 그리고 지금 올해도 이제 진흥원에서 또 지원을 해주셔서 십일월 달에 또 메디카를 갑니다. 말 그대로 일반 화장품이 이태리 볼로냐 박람회고, 독일 메디카면은 물론 의료 장비도 나오지만 미용 장비도 나오고 병원에서 쓰는 화장품들도 거기에 나와요. 근데 일반 사람들이 메디카 그러면 완전 의료 장비만 나오는 줄 알거든요. 그런데 제가 가보니까 아, 오기를 정말 잘했다. 그리고 또 하나 느낀 것은 독일뿐만이 아니라 모든 박람회를 그 한 번, 두 번 가서는 절대로 저는 뭐 계약이 맺으면은 운이 좋다고밖에 표현을 할 수가 없는 거고요. 최하 두 번, 세 번 아니면은 매년 그 박람회를 통해서 계속 홍보를 해야 되고, 유럽의 문화는 정말 신뢰를 가장 중요시하는 것 같더라고요. 저희뿐만이 아니라 다른 중소기업 사장님들한테도 도움이 되실까 해서 말씀을 드리는데, 그 저희 같은 경우도 십이 개 국어 언어로 모든 브로셔가 번역이 돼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영어, 스페인어, 일본어, 중국어 뭐 이런 것들은 다 기본인 거고, 그 하다못해 태국어, 베트남어까지, 그 이탈리아 언어까지 전부 다 번역이 독일어, 프랑스어 다 돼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까지 준비하기까지는 물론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, 만약에 타겟으로 하는 국가의 언어만큼은 꼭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인터넷에 보는 거하고 막상 그쪽에 좀 공부를 더 하고 박람회를 가시면은 그래도 조금 더 좋은 성과를 시행착오를 조금 더 줄이지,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지금 이제 다시 코로나가 이제 조금 주춤해지니, 그래서 저는 세계적으로 그 제이앤엘 아마로스 그냥 제품만 수출하고 판매하는 회사가 아니라 교육적으로 이 K-뷰티의 정말 그 강점을 알리는 데 이바지하고 싶고요. 그 K-뷰티를 알리는데 또 대한민국을 알리는데 또 더 나아가서는 성남산업진흥원에서 또 저희를 지원해 주셨기 때문에 누가 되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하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